두 번째 질문입니다. 전화 영업할 때 호감가는 방법. 좀 좋은 얘기, 질문에 답이 다 있어요. 갑자기 전화해서 뜬금없이 전화해서 영업한다는 얘기하면 싫어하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
그냥 간단하게?
간단하게 안부 전화를 하는 거죠. 어떻게 지내? 잘 지내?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, 일 분 이내로. 그거를 리스트를 만들어서 정기적으로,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을 보면 인맥을 A, B, C, D로 나눠놨습니다. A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정말 긴밀하게 만나는 사람. D는 일 년에 한 번만 연락, 안부 전화하는 사람. 음. 일 년에 한 번만 안부 전화를 하면 돼요. D는. D가 제일 많겠죠. 그래도 하는 거야. 갑자기. 음. 갑자기 생각나서, 아니면 전화번호 정리하다가 아, 궁금해서 이렇게 전화 한 번씩 하는 겁니다. 그럼 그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고맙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제자한테 전화하면 제자들이 다 첫마디가 교수님 죄송해요. <laughs> 뭘 죄송해. <laughs> 제가 먼저 연락드려야 되는데. 그러니까 빚진 마음을 들게 하는 거죠. 어. 그래서 리스트 관리를 하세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정기적으로 어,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럼 어, 오늘은 뭐 할까? B 누르면 B가 쫙 뜬다고. 그 중에서 누르면 되겠죠. 그러니까 이름 앞이든 뒤든 A, B, C, D를 넣으세요. 아예 이름 정리를 할 때 한번 쭉 리스트 정리하고 지울 거 지우세요. 사실 인맥 정리도 필요해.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 전화번호 핸드폰에 지워버리는 게 낫습니다. 평생 연락도 안 할 사람들 있잖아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카카오톡에서 이북 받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카카오톡의 친구 찾기에서 그냥 제 이름 김효석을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. 채팅방에 클릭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럼 저랑 친구가 된 거예요. 확인 누르시면 바로 친구가 되고요. 아래쪽에 이북 받기라고 보이시죠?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바로 다운됐죠? 여기를 클릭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서 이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화면상에 보이는 거니까 또 다운로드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. 내 휴대폰에 들어와 있습니다. 오비엠 설득 마케팅 팔십 페이지 오프닝 부분까지만인데요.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앞으로 저랑 친구 되셨으니까 다양한 강좌나 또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에서 계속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